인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지난 시간에 당신은 변할 수 없다 시리즈 제가 연속으로 녹음했기 때문에 뭐 반응이 어떤지 모릅니다.
음, 당신 변화할 수 없다?
예. 아, 당신도 변할 수 없다라고 제가 그랬나요?
<laughs> 예.
아, 이게 이제 된 들린다. 아, 당신도 변할 수 있다 시리즈.
예. 네.
예.
하고,
어, 아, 아, 당신도 안 변할 수 없다 시리즈.
<laughs> 안 변할 수 없다.
예, 이, 어, 안 변할 수 없다.
예. 오늘은 제가 이제 우리가 오늘 빌렸던 그 스튜디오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래서 빠르게 어, 인생을 즐겁게 사는 일곱 가지 방법.
음, 음.
예전에 이제 제가 이제 블로그에 올려서 좀 반응이 있었던 내용인데요. 음, 아마 저희 완공책 읽으신 분들은 잘 추리면 저희 책에 인생을 사는 그런 좋은 방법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근데 그 중에 일곱 가지 정도 이제 추려가지고, 어, 이제 새 정부도 들어섰으니까, 어, 열심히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어, 준비도 열심히 하시지만 또 인생이 즐거워야 돼요, 또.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즐길 줄 알아야 됩니다.
음.
근데 생산성도 올리면서 정말, 어, 기분 좋게 즐겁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음. 음.
그래서 일곱 가지 정도만 추렸거든요. 그래서 간단간단하게 임팩트 있게.
임팩트 있게. 예.
그래서 아마 저희가 이제 했던 내용, 예전에 했던 내용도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복습하신다는 생각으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에이, 복습이 제일 중요하죠.
자, 일 번.
예.
아, 물질보다 체험을 선호해라.
음.
예. 그러니까, 어, 아마 예전에 그, 뭐죠? 당신이 지갑을 열기 전에 알아야 할 것, 그 책에서 얘기 나왔던 거고, 저 되게 공감했던 것, 것인데, 여러분이 무언가를 이제 소비를 하잖아요.
음.
소비를 할 때, 어, 대부분 소비의 기쁨을 물질에서 찾, 찾는단 말이죠.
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 저도 그랬어요.
좋죠. 예, 그렇죠. 근데 많은 연구 결과, 결과들이 물질에 투자하는 것보다 체험에 투자할 때 우리 훨씬 더 즐겁고 행복하다라는 것을 한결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이유 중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이론을 바, 그 내용을 받치는 이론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물질 같은 경우는 아, 일단 비교를 하는, 하게 되는 거죠. 항상 얘기했죠. 음, 그 뭐 마티즈 타다가 소나타 타면 좋죠.
음. 음.
그거를 그거는 마티즈 비교할 때 좋은 거예요.
음.
근데 이 사람의 마, 마음은 비엠더블유 벤츠에 있어.
음.
그러면은 처음엔 좋지만 좀 지나면 이제는 막 예전에는 마티즈 탈 때는 소나타밖에 안 보였는데 이제는 막 비엠더블유 막 벤츠가 보인단 말이죠. 음. 비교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물질 투자했던 그 효과가 금방 또 사라져요.
그게 아니라 제가 이 얘기를 이제 고 작가님이랑 여-, 방송에서 여러 번 들었는데 여러 번 들어야 돼, 사람은.
네.
뒤지게 공부해야 깨달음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번 나왔던 얘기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죠.
아, 그게 아니라 오늘 깨달음이 왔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저도 이해는 했죠. 그러니까 이해보다 이해를 넘어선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 게, 여러분 물질에는 감가가 있는데 추억에는 감가가 없어요.
네. 음.
이게 몇 번 만에 온 거예요. 이게 몇 번 만에.
아주 좋아요.
정확한 거죠. 이게 자식들 나한테 안 된다니까.
좋아요.
이게, 이게 여러분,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어떤 책에서도 행복의, 행복의 조-, 기원에서 나오는 이게 조건에서 나오는 건가요?
아, 이거는 당, 당신의 지갑을 열기 전에.
아, 당신의 지갑, 예, 그러니까 제가 뭐, 뭐 하도 많이 들어갖고 이것도 듣고 우리 완공에 듣고 계속 들어서 한 네다섯 번 들었단 말이에요.
어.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정리가 안 되다가 오늘 정리가 딱 됐어요. 왜냐면 제가 돌이켜보니까 하나 얘기 드릴게요. 제가. 제가 옛날에 돈을 그 대학원 다니면서 과외랑 뭐 이런 거에서 돈을 엄청 많이 번 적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돈을 많이 벌었으니까 나한테 뭔가 보상을 해줘야겠다. 그래서 네? 제가 이렇게 명품 뭘 하나 샀어요. 지금 그, 그러니까 그때 당시 샀을 거 아니에요? 칠, 팔 년 전에. 그럼 그거 안 써요, 지금. 심지어 쓰질 않아요.
<laughs> 맞아요.
거들떠보질 않아요. 근데 그런 그 이제 다다음 연도에 제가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그런 그 다다음 연도에 우리 와이프랑 제가 싱가포르에서 육 개월을 살았어요. 결혼하고 나서. 그러면서 싱가포르에 있는 동안 저가 항공이 되게 많아요, 싱가포르에는. 그다음에 주변에 동남아 국가가 많잖아요. 동남아니까.
네.
그래서 그거 막 물도 안 주는 저가 항공 타고 막 푸켓도 두 번 가고 발리도 가고 막 다 간 거예요.
음.
그건 다 기억에 남아요.
그렇죠. 그래서 물질은 감가가 되지만 추억은 보존이 되죠.
그러니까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응?
그래서 추억은 가치가 계속 올라갑니다.
응, 응,
마-, 정확해요. 체험은, 그리고 게다가 자기만의 체험은 되게 특별하기 때문에 비교 불가입니다.
응.
아니, 내가 이걸 경험했는데 누구랑 비교할 수 있어.
그게 아니라 진짜, 아, 저는 이 내용도 그러지만 자꾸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 솔직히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듣고 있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네, 예.
습관적으로. 저, 아니, 방송하는 저도 이게 다섯 번 만에 이해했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꾸 여러분만의 정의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저는 오늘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중에 결정을 할 때 본능적으로 사람은 물질에 투자하고 싶거든요. 차를 사고 싶고 뭘 사고 싶고 그러거든요, 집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여행에 한 번 더 투자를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체험에, 예, 투자를 하시면 그거는 정말, 정말로 큰 투자다.
음.
진짜 제대로 된 투자다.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핵심은 비교에 있습니다. 물질은 비교 대상 항상 있기 때문에 이게 또, 어? 밀려나가지만 체험은 자신만의 어떤 특별한 비교 불가 되기 때문에. 게다가 이 두 개가 다 어, 우리가 어떤 소비 행태를 할 때 자기도 모르게 자기에게 <laughs> 왜, 왜?
아, 너무 뿌듯해갖고 내가, 아, 그게 아니라 지금 웃으니까,
<laughs> 표정이, 표정이 개뿌듯한 표정이야.
에, 그게 아니라 어떻게 이렇게 멋진 말을 할 수가 있지 그러면서, 하, 이건 진짜, 진짜 이건 타고난 게 아니라 노력의 결과다.
<laughs>
이건 진짜 역시 재능이라는 건 만들어지는 거구나.
그렇죠. 아니, 아니, 솔직히 신 박사님은 항상 이런, 이런 어떤 거를 생각을 맨날 하세요.
갈고 닦으면. 옛날에 이렇게 못했어요. 예, 아, 진짜, 아, 아, 맨날 해요, 맨날.
이런 식으로.
진짜.
예.
예.
아. 내가 뭐 할지 까먹었잖아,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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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었다.
다 했어봐. 어, 어, 추억, 어, 추, 어, 먼저, 어, 아, 그러니까 이게 자, 자하고 밀접해 있는데, 물질의, 물질은 이게, 아, 비교를 하다 보니까 다, 당연히 자아에 좋지가 않잖아요.
예, 저, 비교, 비교. 음. <laughs> 자꾸 웃겨갖고 내가 알았어요. 예. 네.
추억은 그게 아니에요. 비교 불가하기 때문에 자기 자아 존중감이 되게 올라갑니다.
그렇죠. 음.
여러분, 그래서 되게 특별한 체험을 하잖아요. 그러면 자존감이 올라가요.
음.
왜냐면 이건 나만의 독특한 경험이니까.
어, 제가 지난 에피소드 때 말씀드렸잖아요. 백이 층 올라가고 나니까 똑같네.
그렇죠.
엮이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제가 산티아고 그렇지 얼마나 많이 우려먹습니까?
음, 예, 예.
저를 이런 제 모든 것이.
다 그렇게 개부러워하고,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어 물질이 아니라 체험에 투자하라.
음.
어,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간단히 더 말씀드리면, 그래서 독서가 중요합니다. 독서는 예, 간접, 간접 체험이잖아요.
음.
우리 항상 얘기하죠.
그렇죠.
예, 독서는 앉아서 하는 여행이다.
음.
아, 때문에 아주 적은 비용으로 큰 어, 효용을 얻을 수 있는 놀라운 투자다. 두 번째로는 기부와 봉사활동을 하라.
뭐, 뭐, 입이 닳도록 얘기해도, 그렇죠?
그렇죠? 예, 워런 버핏이 최고의 투자는 다른 사람에게 투자하는 거다.
음.
중의적 의미입니다. 본인이 투자도 있지만 기부와 봉사활동, 본인의 삶을 그렇게 실천하고 계시잖아요.
그냥 저희 와이프가 원래 뭐 봉사활동을 많이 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저희 와이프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지난번에 이제 어린이날 며칠 전에 지났잖아요. 갑자기 나갔는데 저한테 연락이 오더니 여보, 우리 내년부터는 오월 오일에 봉사활동을 가자는 거예요.
아, 좋네요.
그게 왜냐, 아무리 생각해봐 여러분. 놀이공원에 가는 게 나중에 우리 딸이 그 추억에 많이 남고 그거에 행복해하겠어요.
그렇죠.
내가 오월 오일마다 봉사하는 거에 행복해하겠어요. 자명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따지면 놀이공원 가는 거는 즐겁겠지만 봉사하는 건 행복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일찍부터 어떤 봉사하는 것도 경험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레벨이 달라요. 음, 음,
또 기부도 하고. 그래서 이것도 뭐 많은 연구가 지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야 그러면 뭐 좋아, 기부랑 봉사해야지 이 얘기하죠. 아, 기부 대신 내가 돈 좀 생기고 기부하고 어, 시간 좀 나면 봉사하지.
음.
날 것 같아요?
평생에 안 나요.
아, 안 됩니다, 여러분.
예, 예.
연구에 의하면 어, 그 오이시디 연구입니다. 그 국가 지디피, 일 인당 지디피에 상관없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부하고 봉사활동하면 행복도가 올라갑니다.
음. 아, 그럴 수밖에 없어요.
즐거워지는 거죠. 예, 저기 아프리카에서도 돈이 그렇게 없는데도 다른 사람을 하는 그 행위는, 예, 그렇죠.
정신적 여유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아, 우리가 이기심도 중요합니다만 이타심이 같이 있었을 때, 예, 우리 이적 이타주의자 막 얘기하잖아요.
예.
하잖아요. 예, 즐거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음.
자, 세 번째로는 몰입하라.
음.
몰입. 그 우리 책에서 나와, 우리 이제 완공 책에도 나오고, 원래 이제 그 칙센트, 어, 미하이, 음, 플로우, 그죠?
음. 음. 플로우 몰입.
예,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몰입하면 그 순간이, 그 순간에 그 무아지경에 빠지게 되고, 무아지경에 빠진 자기 자신을 보면은 되게 개뿌듯하죠. 여러분 아시나요? 뭔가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 정말 이게 몰입을 하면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신을 잃어버리고요.
예.
시간을 잊어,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시간이 왜곡이 돼요.
예.
시간 개념이. 어이씨, 시간이 이렇게 지났어?
예.
예, 몰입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대신 이제 이거를 이제 <laughs> 게임이나 뭐 다른 것에 몰입하시면, 예.
예. 근데 딱 제가 하면은 그거예요. 그러니까 또 이러면 다 어떻게 몰입하지 그게 아니라 여러분 그 몰입하고 난 다음에 막 이제 행복감이 몰려오는 거지 몰입해야지 몰입해야지 한다 몰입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 칙센트 미해가 얘기하는 것이 이겁니다. 어, 과제가 너무 쉬워도 안 되고 너무 어려워도 안 돼요.
너무 어려워도 적정 레벨이어야 된다.
적정 레벨이어야 돼요. 그러면 적정 레벨이 어떻게 찾아요? 그 실험을 하세요, 여러분께서. 여러분께서 뭔가 도전을 많이 해야 되는 거죠. 도전을, 도전을 해서, 예, 미세 조정을 통해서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에, 아, 그렇죠, 그렇죠.
메타인지를 높여야 되죠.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 내 능력을, 내 능력이 약간 버거울 정도로 대신 극복할 수 있겠다. 그 정도의 수준을 맞춰서 내가 공부하는 시간도 그렇고, 공부하는 양도 그렇고, 공부하는 난이도도 그렇고, 업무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해 나가면 몰입할 수가 있고, 몰입하게 되면 정말로 이게 이제 즐거운 삶, 행복한 삶이 될 수 있다는 거 말씀, 음, 드리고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몰입을 할 때, 그, 책 쓸 때, 책 쓸 때, 지금도 되게, 맞아요.
음. 저도 강연할 때, 방송할 때 몰입해요.
버거워요. 버겁지만 못한다는 생각 안 들거든요. 근데 되게 힘들죠, 그때. 근데 딱 보면은 막 집필하고 있으면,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지났어? 할 때가 많고, 딱 해놓고 하는 거 보면은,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해놨구나. 되게 뿌듯하고. 그래서, 어, 몰입하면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다. 그러려면은, 예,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께서 약간 버거운 정도의 과제를 하셔야지만 가능하다는 거.
음.
어, 네 번째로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예, 평생 갈 친구.
음.
어? 이거는 그 진정한 친구 조건 말씀드렸죠?
진정한 친구의 조건, 그래, 어, 예.
그 노인학, 노인 행-, 행복의 조건에서도 또 말씀드렸죠? 노인들이 어떤 노인들이 행복했냐? 진정한 친구가 있는 사람. 행복의 조건 네 번째가, 예.
아, 그냥 이거는 없으면 불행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요.
그렇죠. 그러니까 진정한 친구는 뭐냐? 핵심이 비밀 이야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비밀, 자기 속 얘기하면서, 어, 뭐냐, 노가리 깔 수 있는, 예.
저는 아니 뭐 다른 사람 얘기할 것도 없이 저도 맨날 고 작가님이랑 우리는 그러니까 여- 여러분들한테 못하는 얘기 비밀 얘기만 계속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되게 행복해요. 비밀 얘기 맨날 해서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진정한 친구는 비밀을 공유하고, 노가리 깔 수 있는 사람이에요.
예. 음.
간단하게 게임 할 수 있고, 뭐 카드 게임 할 수 있고, 이런 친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치맥도 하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편안한 친구. 다섯 번째는, 예, 운동이죠, 운동. 예, 운동, 그렇죠.
아, 제가 요즘에 운동해서 쾌감 장난 아닙니다.
예. 저번 주에 또 잘생겨졌다고 또 난리 부르스를 쳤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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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예, 평소에 운동을, 아, 그렇죠.
사실이니까 잘생긴 거. 예, 예.
예. 그래서 운동, <laughs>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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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어, 반 인정? <laughs> 그래서 운동을 하면 뭐, 저의 이제 뭐 공부에 도움뿐만 아니라 아, 각종 긍정적 호르몬이 예, 나옵니다.
아니, 갑자기 여담이지만 전 고 작가님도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우리 책 판매량에 우리 외모가 한 십 퍼센트 반영되지 않았나.
<laughs>
못생겼으면 좀 덜 팔리지 않았을까.
아, 내 얘기할 때 영혼이 좀 없었던 것 같은데?
예, 예, 예. 아, 아, 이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예, 아.
예, 알겠어.
그래서 그 운동, 이거 보시면 앞부분에 보시면 운동할 때도 몰입을 많이 하잖아요.
예.
어, 저도 이제, 저는 이제 그 나이 들어서 운동을 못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혼자서 하는 운동을 별로 아, 안 좋아해요. 저는 이제 원래 육상부 출신이었고 농구, 축구를 너무너무나 좋아했어요. 그래서 뭐 그 중고등, 중고등학교 때뿐만 아니라 뭐 대학교 때도 맨날 농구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이게 나이 좀 들게 되면서 주변에 이제 농구하는 사람도 없어지고 같이 운동, 그러니까 같이 단체 운동하는 게 없으니까 이게 혼자 운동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래야지만 좀 될 텐데 아무튼 근데 운동할 때는 대부분 몰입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단체로 할 때는 무슨 무언가 그 결, 경쟁을 하다 보니까, 어? 되고 또 헬스 같은 경우도 이게 근육 키우려면 항상 한계를 넘어야 되잖아요. 한계 넘기 위해서 얼마나 몰입을 합니까?
음.
그러면은 당연히 그 상황 자체가 몰입하기 때문에 음, 즐거움을 느낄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는 거고 또 건강해지고 또, 어, 노인 행복학 보시면 일곱 가지 조건 중에 네 가지가 예, 건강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음. 음.
운동이죠. 운동과 연관이 될 수밖에 없겠죠.
음.
음, 때문에 운동을 평소에 열심히 하면 습관이 돼 있으면 그래서 보면 운동이 우리 핵심 습관 중에 어, 최고봉 중에 하나.
다 돈 버는 거야, 그게, 그죠? 예. 예.
아, 그렇죠.
최고봉이고 부자들이 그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거예요. 솔직히 행복하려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참.
여섯 번째는 예, 모든 일에 의미를 부여하라. 그러니까 모든 일에 하는 일에 의미를 예, 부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그렇죠.
뭐 그게 전부죠, 사실. 그렇죠? 의미 부여 안 되면은
이게 근데 아, 이게 사람이라는 것이 생각을 안 하고 가, 가다 보면은 타성에 젖어요.
생각보다 그러고 의미 부여가 전부인데 의미 부여 하는 분이 거의 없죠.
그렇죠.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음, 우리가 헬조선 담론 안에 있기 때문에 음, 어떤 나, 자기가 하는 일에 의미를 부여하기보다 부정적 시각을 많이 갖게 되고, 어, 그러니까 말씀드린 부정적 시각을 가, 갖게 된다 해서 헬조선이 아닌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 상관없이 본인이 할 수 있는 영역이 있다는 거죠.
예.
그 영역은 뭐냐면 내가 하는 일에 의미를 부여하는 거예요. 내가 왜 일을 하고 있는가. 근데 그거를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천지 차이거든요.
음.
퍼포먼스에서. 근데 이제 우리는 때려 보면 그냥 하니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강연을 이, 이걸 했을 타이밍 갔다 왔을 텐데 가서 한, 할 얘기가 뭐였냐면은 그 butterfly effect, 날비의 날갯짓이 진짜 태풍을 만들어낼까.
예. 예. 음.
제가 마, 한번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누나가 싱가포르에서 싱가포르 사람이랑 결혼해서 사는데 왜 거기서 사냐? 이렇게 쭉 따라가면은 뭐가 핵심이었냐?
결국엔 제가 싱가포르 간 게 핵심이잖아요. 그럼 내가 싱가포르에 왜 갔냐?
음.
제가 어떤 교수님한테 연락을 해서 갔단 말이에요. University of Maryland라고 전자과에서 한 십사 위 하는 주립대가 있어요. 제가 거기 합격을 해갖고 거기 이제 교수님한테 연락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교수님이 거기 없었던 거예요. 싱가포르 국립대로 스카웃이 돼서 센터장으로 이- 간 거예요.
음.
그러면 내가 왜 그 사람이 근데 메릴랜드에 내가 왜 그 사람한테 왜 연락했냐? 홈페이지 관리자가 그 사람 프로필 안 지운 거예요.
음.
그 제가 연락하니까 그 다음에 그 사람 계정이 살아있어갖고 그 사람이 그걸 보고 저한테 연락을 한 거예요. 엔- 싱가포르 국립대로 와보는 게 어떻겠냐. 그 제가 간 거예요.
음.
근데 만약에 어때요? 그 시- 홈페이지 관리자가 빨리 업데이트를 했으면은 저는 그 교수님한테 연락을 못했고 그러면 저는 싱가포르 국립대에 안 갔죠.
그렇죠.
그럼 우리 누나도 싱가포르에 지금 안 살고 있죠. 그 그게 진짜 butterfly effect거든요. 우리 인생 이렇게 엮여 있거든요. 제가 그 미용 그, 그 그거 뭐냐 이렇게 미용실에 가서 제가 강연을 하는데 hairdresser 분들이 뭐, 뭐 내가 하는 게 뭐 인생에 무슨 영향이 있어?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머리 잘 잘라갖고 소개팅 잘 될 수도 있는 거고 맞잖아요? 소개팅 잘 돼서 어떤 아이가 태어날 수도 있는 거고 그 아이가 어? 나라 바꿀 수도 있는 거. 터미, 터미네이터가 그 스토리잖아요. 그렇죠?
음.
예? 그 아이가 나라 바꿀 수 있는 거. 그 아이가 문재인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대통령이 됐으니까요.
네. 네.
그렇게 우리가 다 엮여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작은 게 엮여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떻게 여러분의 의미를 분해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떻게 날갯짓을 만들어낼까가 생각하냐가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 방송 들으시면 다시 한번 이게 뭐 여러분 하, 지금 하고 계시는 공부 하시는 일을 왜 하고 있는지, 그리고 거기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없다면 만드세요.
음, 음, 음,
어, 없는 것도 백 배 낫습니다.
음.
어, 그리고 어, 찾으면 다 있어요. 예, 있기 때문에 어, 의미를 부여하시고 그렇게 의미 부여하는 삶을 살면 그 삶 자체가 즐겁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유명한 문구 있잖아요. 니체가 얘기했잖아요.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상태에 견딜 수 있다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신 박사님도 그렇고 저도 항상 강조하는 거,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네. 아이, 실력 없으면은 앞에 것도 다 무용지물이에요.
예.
실력 있어야 운동도 할 시간도 있고 다 그러죠.
그렇죠.
그쵸?
예.
예.
실력이 있어야 인생이 즐겁습니다.
친구도 있고 그러죠. 그쵸?
그렇죠.
예.
실력이 없으면 참 즐겁고 쉽지가 않아요.
예.
예.
그냥 계속 남용만 하는 거예요. 내 실력이 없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어, 일, 또, 어, 분야에 대해서 실력이 있어야지만 인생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하는 일이 즐거워요.
음.
내가 내 일을 딱 통제하면서 뭔가 또 도전도 하고 갈 수 있는 거지, 실력이 없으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러면 그 치이면서 발전을 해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 핑계 대면서 어, 자기 실력을 키워내지 못하거나 회피하거나 도망가거나 바꾸거나 아니면 나랑 재능이 맞지 않네 이런 식으로 어, 얘기하게 된다면 벌써 이게 즐기기가, 즐길 수가 없겠죠. 그냥 그 얘기 있잖아요. 어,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어, 사라지는 거죠.
사라지면 사라지게 됩니다. 그냥. 응? 인생이 사라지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어, 실력을 어, 키우는데 어, 꼭 음, 음,
그냥 진짜 제 최근에 어떤 분을 좀 겪었는데 실력 없는 분들은 계속 변명만 하게 돼 있어요. 남 욕하고 진짜 계속 그게 반복이에요. 그러니까 내 삶이 얼마나 부정으로 꽉 차게 되겠어요.
네.
계속 그냥 남 잘 되면 배 아프고 쟤는 노력한 게 아니고 쟤는 다 운인 거고 그런 게 어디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예.
세상에 분명히 부조리도 있죠. 그럼 이 우리가 사는 세상이 부조리로만 꽉 찼을까요? 오히려 열심히 하는데 그걸 못 알아보는 경우도 더 많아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결국에는 세상은 그렇게 나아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섞여갖고. 그러니까 근데 그 다음에 보편적으로 세상을 어느 정도 살아본 사람도 그래도 노력하면 어느 정도 돌아온다라는 거에 컨센서스 이룰 수가 있어.
아니, 제가 그냥 일반 그 평범한 분들 있잖아요.
만장일치로요. 예.
주변 분들 보면은 어, 노력하지 않고 올라간 사람이 보기가 힘들어요.
없죠.
예.
그다음에 뭐 부모 잘 만나서 뭐 받은 사람들도 노력 안 하면 다 무너져요. 그 다음에 그 사람들 무너지면 삶은 더 비참해지고.
음. 음, 그래서 내 가까이 있는 분들 중에 나름대로 자기 분야에 실력이 있는 분들 중에 노력하지 않은 분을 찾아본 적이 없어요.
음,
거의 대부분이에요. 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음,
어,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하는 일에 대해서 실력을 어, 키워야지만 어, 즐겁게 인생을 즐겁고 또 즐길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거를 꼭 명심하시면서 오늘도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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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우리가 행복해지기 위한 일곱 가지 조건이었나요?
예. 예, 우리가 인생을 즐기면 똑같, 뭐 즐기는 게 행복해지는 거죠.
즐기기 위한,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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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기기 위한 일곱 가지 조건.
예.
참, 아, 저는 그 아까 아직도 그게 머리에서 잊혀지지 않아요. 추억은 강가에 있는데 그래서 아, 너무 너무 괜찮은데 그러면서 아, 그러니까 아니, 저는 그거도 괜찮은데 아, 이걸 여러 번 역시 해봐야 사람은.
<laughs> 그렇죠. 예.
그래서 마지막 있잖아요. 여러 번 해봐야 여러 번 실력이 느는 거예요.
그렇죠.
그거를 방송을 하면서 깨달아서 지금 기분이 너무 업돼 있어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방송했는데 기분이 너무 업돼 있어요. 지금 제가 아니 왜냐면 어저께 고 작가님한테 그랬거든요. 이게 또 실력이거든요. 그래서 고 작가님한테 이제 형 방송할 거 준비해 오세요. 아무거나 <laughs> 제가 그랬어요. 하고 싶은 거 하나 준비해 오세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뽑아 오셨는데, 그러니까 뽑아 오셨으니까 내가 뭐 고영 작가님이 준비했으니까 저는 몰랐죠. 근데 예, 그러니까 어, 막 거기서 막 깨달음이 오늘 갑자기 넘쳐 흘러갖고 제가 다 기쁘네요 오늘.
아, 우리는 각자 알아서 준비해서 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지금 이 상황이 너무 아까 일곱 가지 중에 여러 가지 이제 되는 그 의미도 들어가고 실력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진짜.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우리랑 함께 일곱 가지 다시 되새겨 보시면서 다시 즐겁게 함께 샀으면 좋, 예, 예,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새 정부와 함께 즐겁게 살면서 여러분도 성장할 수 있는 어, 저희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